공간 벡터의 내적이에요. 자, 공간 벡터의 내적인데요. 지금 보시면 우리가 앞에서 공간 벡터를 뭐로 표현했죠? 앞에서 성분으로 표시했죠. 성분은 뭐가 된다? 좌표가 된다라고 했죠. 그럼 여기 나와 있는 좌표 벡터들도 보시면, 자, 공간 벡터의 내적이면 어쨌든 벡터의 내적은 다음 같은 관계가 되는 거 알고 계셨죠. 자, 그런데 지금처럼 A와 B라는 벡터를 뭘로 표시해주면? 성분으로 표시해주시면 우리는 두 벡터의 내적은 뭐가 되느냐 보니까 X좌표의 곱, Y좌표의 곱, 그 다음에 Z좌표의 곱을 다 더해준 형태가 된다고 알 수가 있어요. 요거 꼭 기억하시고 별 두 개, 세 개 쓰시죠. 꼭 중, 중요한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두 공간 벡터가 이루는 각 그랬죠. 그럼 예를 들면 이렇게 A라는 벡터가 있고 이렇게 B라는 벡터가 있을 때 이루는 각이 세타를 물어보죠. 근데 우리가 앞에 내적에서 보시면 코사인 세타는 하고 정리했더니 이렇게 정리가 됐죠. 자, 그러면 우리는 A라는 벡터랑 B라는 벡터 각각 뭘로 표시되어 있어요? 보니까 좌표, 성분으로 표시되어 있으면, 자, A 벡터의 크기는 요게 되네요. B 벡터의 크기는 요게 되네요. 됐습니까? 그리고 두 벡터의 내적은 X끼리의 곱, Y끼리의 곱, Z끼리의 곱이라고 하니까 분자 이렇게 돼서 우리는 코사인 세타를 그전까지는 이렇게 두 벡터와 어떤 변들 간의 관계로 문제를 풀거나 코사인 법칙을 가지고 풀었다면 지금부터 어떻게 한다? 좌표가 나오면 우리는 각각의 좌표값을 통해서 크기와 뭘 구할 수 있어요? 내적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공간좌표의 내적인데요. 공간좌 벡터의 내적은, 자, 보신 것처럼 두 벡터의 내적은 다음 같은 식을 만족해요. 근데 중요한 건 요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알겠습니까? X좌표와 <clears throat> Y좌표와 Z좌표의 곱에다가 합해주면 두 벡터의 뭐가 된다? 내적이 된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 전체의 증명 과정이 있는데 결과는 지금처럼 이렇게 나오죠. 자, 물론 여러분들이 이 증명 과정을 익히는 것도 중요합니다. 연습해볼 필요 있지만 이거는 전 개인적으로 확실하게 결과만이라도 기억해 두셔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시 한번 정리하면 A라는 벡터와 B라는 벡터의 내적은 A라는 벡터의 어, 다시 쓸게요. A라는 어, X라는 A와 B 벡터의 X좌표의 곱에 Y좌표의 곱에 그 다음에 Z좌표의 곱에 합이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뭐 기본적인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문제를 우리가 이렇게 그림으로 풀어도 되는데요. 우리 지금까지 이제 뭘로 풀었죠?
다 성분으로 풀었죠. 그럼 우리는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 문제를요. 자, 보시면 우리가 여기를 X좌표라고 하고요. 여기를 Y좌표라고 하고 여기 이렇게 Z좌표로 좌표를 도입하면 우리는 A라는 점, F라는 점, C라는 점이 이제 좌표로 나오죠. A는 뭐가 되느냐? X는 영이고 Y도 영인데 높이 한 모서리가 이인 정육면체니까 Z는 이가 되겠죠. 자, 요 좌표는 X는 이고 나머지 좌표는 영이 되겠죠. C는 X도 이고 Y도 이고 Z도 이니까 이, 이, 이가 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거의 내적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A, C라고 하는 것은 시점을 이를 우리가 오라고 했다면 오, C, 마이너스 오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정리해주면 오씨는 이, 이, 이에다가 빼기 오에이는 이, 영, 영이니까 결국 빼면 뭐가 되더니 영, 이, 이가 되죠. 자, 그러면 우리는 에이씨가 그거고, 자, A 또 뭐가 되죠? 아, 이게 에이에프군요. 미안합니다. 에이씨가 이거고, 에이에프는 여기 있네요. 자, 그러면 에이에프라는 벡터는, 자, 오, 에프 마이너스 오에이니까 오에프는 이, 영, 영이고요. 그 다음에, 아, 잠시만요. 음. 어, 다시 한번 썼네요. 영, 영, 여기는 이가 되네요. C는. 어, 그러면 오에이가, 아, 이렇게 됐죠. 그럼 여기는 다시 정리해주면 요거는 뭐가 될까요? 이, 이, 영이 되고요. 자, 다시 쓸게요. 오에프는, 오에프는 보니까 영, 이, 이, 영이고 빼기 오에이는 뭐냐면 영, 영, 이죠. 좀 정리가 안 되네요. 자, 그럼 정리해주시면 이, 영, 마이너스 이가 되죠. 자, 그럼 우리는 요 벡터는 결국 뭐가 되냐면 요 벡터는 에이씨는 이, 이, 영이고 에이에프는 뭔가 했더니 이, 영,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럼 두 개를 어떻게 줘요? 내적해주면 X끼리 곱하면 사고 Y끼리 곱하고 Z끼리 곱하면 모두 다 영이니까 답은 사. 이렇게 좌표의 성분으로, 성분으로 표시하면 훨씬 쉽게 풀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공간좌표의 내적 그러면 결국 기본적인 내적은 이렇게 되지만 각 좌표의 합이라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시면 공간벡터 내적에 연산되어 있죠. 자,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요. 지금 보시면 앞에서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내적은 서로 교환 법칙이나 분배 법칙이나 또는 결합 법칙이 성립하는 거 알고 있죠. 요 세 가지의 성질 정도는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여기서 처음 배운 게 아니니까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여기 있는 요거 별 표시 꼭 해주세요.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두 벡터의 크기의 제곱을 해주면 두 벡터 곱해진 거니까 결과를 다음처럼 중요한 여기서 뭐 한다? 내적값이 나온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특히 이쪽에 보시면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같은 형태니까 각각의 벡터의 크기의 제곱에 빼기를 해준다는 거 꼭 요 내용은 중요합니다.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는 분배 교환, 분배, 결합 법칙 성립된다는 걸 알고 있고요. 자, 두 벡터의 공간 벡터를 이루는 각, 그러면 우린 코사인 값을 통해서 구하게 될 건데, 만약에 사인 세타를 물어보면 어떡하죠? 루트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로 구하면 되죠. 물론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을 건데 그것도 확인해 보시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두 벡터의 지금처럼 공간상에는 좌표로 나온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지금처럼 각 벡터의 성분을 이용해서 벡터의 두 각을 이루는 어, 두 개의 코사인 값을 구하게 되고, 코사인 값을 알게 되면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을 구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두 벡터가 평행하거나 수직하다는 얘기가 나올 텐데요. 두 벡터가 평행하다. 다른 말로 하면 뭐가 되죠? 두 벡터가 같은 방향으로 평행할 수 있고요. 반대 방향으로 평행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에 A라는 벡터가 있고 같은 방향에 이렇게 B라는 벡터가 있어요. 그러면 이루는 각은 몇 도가 되죠? 이때는 영 도가 되죠. 그러면 코사인 영 도는 얼마야? 일에서 여기는 플러스 이 되죠. 자, 근데 하나는 A가 이렇게 되고 하나는 B가 이렇게 되면 이루는 각은 얼마가 되죠? 백팔십 도가 되죠. 그럼 코사인 세타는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 그래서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붙네요. 자, 그러면 두 개가 서로 어떻게 하다고요? A는 이렇게 되고 B는 이렇게 되면 서로 수직하겠죠. 그러면 세타가 얼마예요? 구십 도네요. 세타가 구십 도면 코사인 구십 도는 얼마입니까? 영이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차피 영이 곱해지니까 영이 되죠. 여기서 중요한 건 특히 요겁니다. 그쵸? 자, 서, 서로 두 벡터 수직하면 벡터의 값이, 내적 값이 뭐가 된다? 영이 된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벡터의 외적이 있는데요. 요거는 굳이 할 필요 없어요. 그냥 눈으로만 보세요. 그냥 외적이라는 게 나올 수도 있구나. 근데 외적은 다시 한번 해주면 안 나올 겁니다. 왜? 교육과정에 없는 내용이고 이거는 논술에서도 안 나올 거니까 크게 걱정하실 건 없어요. 내적만 잘 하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보지만 요 내용 꼭 중요하고, 평행인 것과 수직인 조건, 결국 뭐죠? 아, 평행한다는 건 같은 방향이나 반대 방향으로 두 개 뭐예요? 평행할 수 있죠. 그때 우리는 A와 B의 내적값은 절대값 A와 절대값 B의 플러스 마이너스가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됐습니까? 자, 공간 벡터는 특별한 내용은 아니고요. 평행 벡터와 똑같아요. 근데 여러분이 앞에서 배웠던 내용에서 다시 성분으로 갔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벡터의 값들을 뭘로 표시해준다? 성분으로 표시해주는 것만 연습하시면 됩니다.